무슨 일이든 행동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살다 보면 사람이 불안에 빠지는 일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걱정이 지나치거나 계속 불안한 마음에 시달리면 병이 듭니다. 병이 들면 일할 수 없어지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안한 기분이 들 때는 이 불안이 끝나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 기분이 좋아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사실 불안은 잠재의식 속 과거의 기억이 되살아나서 생기는 감정입니다. 내버려두면 사라지지만 얼마 안 있어 기억이 순환되면 다시 떠오르죠. 그러니 불안한 마음이 수면 위로 올라오면 이 기분이 좋아 라고 말해서 잠재의식 속으로 불안을 끌어내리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불안이 올라올 때는 불안한 마음이 약해질 테니까요. 다음에 또 불안이 찾아들면 이 조마조마한 상태가 최고로 좋아. 이렇게 전전긍긍한 다음에는 늘 좋은 일이 생기더라 라고 되뇌어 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불안이 사그라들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불안도 과장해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일만큼의 일을 백으로 생각하는 버릇이 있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백 배 과장해서 생각하며 스스로를 불안으로 몰아넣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런 사람이라면 불안한 기분이 들 때 과장해서 생각하지 말자라고 스스로에게 수차례 말해보세요. 그러면 불안한 기분이 다소 사그라듭니다. 물도 백 도가 되면 끓어오르지만 온도를 살짝 낮추면 끓어오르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불안이나 걱정도 끓어오르면 사람을 병들게 하지만 온도를 살짝 낮추면 병들지 않습니다. 불안과 걱정은 온도를 약간 낮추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든 행동이 수반되어야만 합니다. 약도 처방받은 봉투를 바라보기만 해서는 효과가 없습니다. 음식이 있는 식탁 위를 쳐다만 봐서는 영양을 섭취할 수 없으며 배도 채우지 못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듣고 알겠다고 생각해도 실제로 그 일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결과는 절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무슨 일이든 우선 행동하세요. 행동하는 습관이 몸에 배이도록 말이에요. 사이토 히토리 씨의 부자의 행동 습관에서 읽어드렸습니다. Studio upright이었습니다.